오늘 말씀은 그 사사 가운데 다섯 번째 유명한 사사입니다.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기드온입니다. 그 전에 누가 있었냐면 그 드보라고 하는 여 선지자이며 또한 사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의 왕이었던 그 야빈, 그 왕 시스라를 그 900의 그 철병을 갖다가 완전히 물리치잖아요. 그래가지고는 그 땅에 평화가 한 40년 동안 잦아드는데 40년이 지나면서 또 안정을 갖고 평화의 시대를 하다 보자, 여러분 참 희한한 게 사람이 이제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 앞에 부르시고, 이게 우리 인간의 정성가 봐요. 어쩔 수 없는 우리의 본성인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요. 하나님 앞에 매달립니다. 근데 뭐가 잘 되고 너가 평안하고 형통하고 그러면은요, 막 딴 생각이 드나 봐요. 우리 좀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배부르고 등 따시면은 딴 생각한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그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게 인간적인 공통적인 어떤 정서가 아닐까. 하나님 앞에 목전에, 하나님 목전에 악을 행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가만두시지 않으시죠. 미디안을 통하여서 막 이 이스라엘의 땅을 이제 쑥대밭을 만드는 겁니다. 파종의 시기가 되고 이제 다 추수할 때가 되면은요, 와가지고 메뚜기처럼 그냥 메뚜기 떼처럼 완전 싹 쓸어가 버린다는 거죠. 그런 어려운 상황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사용하십니다. 기드온 하면은 한마디로 우리가 생각하는 게 뭡니까? 용사라고 하는 말이 떠오르잖아요, 그죠? 그리고 오늘 말씀 이 사건을 보면은 미디안 진영의 이 300명의 그 정예 부대가 사실 뭐 칼을 든 것도 아니에요. 나팔과 그 다음에 그 불이 들어가 있는 이 항아리를 가지고 이제 싸우게 되는데, 이 300명의 용사, 그래서 기독교 문화가 깊이 이제 박혀 있는 이 우리 북미의 사회에서 이 300이라고 하는 숫자가 상당히 의미 있는 숫자고, 기드온이라고 하는 이름은 용맹과 그 용사의 대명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면 이 300명 한다 보면은 아시겠지만 우리 저는 가끔 이렇게 영화를 보는데 그 영화 가운데 300라고 하는 영화가 있어요. 뭐 아마 보신 분들 계신지 모르겠는데, 그 페르시아 공격해 올 때에 스파르타의 그 300의 정예 부대가 가가지고는, 그게 이제 historically, 그래서 역사적인 어느 정도의 배경을 가지고 그린 영화인데 아주 조금 좀 잔인하게 좀 합니다. 그래서 근데 그 용맹스러운 그 막 최고가 건장하고 뭐 정말 근육질로 그냥 쌓여 있는 그런 스파르타의 그 300명의 군대의 영화를 이야기를 하는 그 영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용맹스러운 사람들의 대명사죠. 그 크라이슬러의 아주 큰 차 보게 되면은 그 이름 그 세단인데요, 300 다 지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튼튼한 차요, 용맹스러운 차다. 근데 보게 되면 진짜 용맹스럽게 보여요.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아주 요즘 뭐 젊은 사람들의 말에 가면 이렇게 포스라 그러나요? 포스가 있는 그런 차인데, 그러한 대명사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근데 보면은 이 암흑 시대에 보면 이 사사를 통해서 구원을 하시는데, 이 사사를 통해서 이 믿음의 용사가 어떤 사람들인가 하는 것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소수의 사람, 믿음의 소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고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시는데, 여러분 참 이 기드온을요, 우리가 300명의 용사와 함께 같이 생각할 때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모습을 보게 되면 진짜 겁장이었어요. 기드온의 이 사건들과 말씀을 이렇게 쭉 이렇게 살펴보고 묵상을 해보게 되면은요, 저도 참 용기가 생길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니까 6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부르시는데, 파종 시기에 이제 그 미디안이 와가지고는 다 이제 추수할 때쯤에 와가지고는 다 이렇게 걷어갈까 싶어가지고는 이 기드온이 어디에서 이 타작을 하냐면은 포도주 그 짜는 틀 있잖아요, 그죠? 포도주 짜는 틀 안에서 이렇게 막 탑니다. 왜냐하면 멀리서 봤을 때, 아, 이거 추수하는구나, 키질하는구나 하고 생각했을 때 막 달려와 가지고는 다 모든 것을 빼앗아 갈까봐, 그뿐만 아니라 자기 목숨도 빼앗길까봐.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뭐라고 부르시냐면은, 그러니까 되게 겁쟁이에요. 대놓고 이렇게 타작을 하지를 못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부르시냐면은 큰 용사야 이렇게 부르십니다. 큰 용사라고. 비겁장인데 큰 용사다. 뭐냐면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믿음의 용사는요, 어떤 태어날 때부터 그 DNA가 용사로 태어나는 게 아니다. 이런 겁쟁이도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간섭함을 통해서 믿음의 용사로 세워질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 기드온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기드온이 그렇게 용사라고 부르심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어떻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어려움들을 주시고 어떻게 우리가 연약해서 그들과 대적하지도 못한단 말입니까? 라고 이렇게 비겁한 이야기와 또한 원망을 틀어놓는 그 장면을 우리 6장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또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그 나중에 보게 되면 오늘 7장 1절에 보게 되면은요, 여룹바알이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이 여룹바알은 기드온의 별명입니다. 무슨 별명이냐면 바알과 싸웠다라고 하는 말인데 나중에 부르심을 받고 바알에 있는 그 신상들 있죠? 바알 신상들을 갖다 막 깨수고 막 부수고 막 소멸시키는 그런 사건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얻은 별명이 바로 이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여러분 그 기드온이다라고 하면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사건이 있죠. 이 양털 하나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하나님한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 뜻이 그렇다고 한다면 이 양털 이것에 그 카펫에 울을 적셔주시고 다 그 다음 날에 그 땅은 다 맨 땅으로 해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 역사하셨어요. 참 그 정도면 할렐루야 하면서 하나님 순종하겠습니다 나아가야 될 텐데 그러지 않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 한 번 더 시험하는 거예요. 야, 하나님께서는 진짜 참을성이 많으신 분 같아요. 어저께 말씀 잔치를 통하여서 우리 이동호 목사님께서 많은 귀한 말씀 주셨었는데 그 루스, 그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아내 되신 분의 그 묘비에 세워진, 그죠? 예. 공사 중 불편을 드려서 참 죄송한데 그게 아니라 그 공사가 다 마쳤습니다. End of construction. Thank you for your patience. 그 인내에 너무나 주님, 정말 주님의 인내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공사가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는 인내하시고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요, 그렇게 봐줬는데도 또 한 번 하나님을 이렇게 사실 시험한 거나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양털만 다 적시고 그 다음 땅에 마른 다 그 양털만 딱 남겨놓고 다 땅을 갖다가 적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말씀들을 보게 되면은요, 굉장히 겁쟁이였고 또 믿음이 많은 것도 아니었고 이 기드온이 얼마나 정말 우리가 생각하기에 영웅의 자질이 없는 사람이었던가 하는 것을 그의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런 확신을 주신 그 열심 가운데에 이제 미디안을 칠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을 주신 그 하나님에 순종하여서 이 기드온은 그의 부르심을 받아서 이제 미디안 진영에 공격해 들어온 미디안의 그 군사들을 무찌르 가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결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결집하는 장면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게 되면은요, 몇 명이 모였냐면은 <clears throat> 22,000명이 모였습니다. 32,000명입니다. 죄송합니다. 32,000명이 이제 모였어요. 근데 32,000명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적다, 많다라는 거예요. 많다. 그때 그 연합군 미디안과 함께 아말렉 그리고 동방의 사람들이 함께 연합했던 그 군사의 숫자가 몇 명이었냐면은요, 13만 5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13만 5천 명의 군사를 몇 명이 대항해야 되냐면 3만 이제 2천 명이 이제 결집을 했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많다라는 거예요. 많다. 아니, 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전략상 이게 도대체 이게 중과부족인데 이 중과부족에도 너무 심한 중과부족인데도 불구하고 이 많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많다고 하시느냐? 이 절의 말씀 보게 되면요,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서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어떻게 해요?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라. 너희들이 이 정도로 우리가 용맹을 해가지고는 뭐 일당백 그래서 뭐 너희들이 잘났다고 그러는 거 그거 원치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자꾸 사람을 갖다 뺍니다. 아시겠지만. 그래서 말씀합니다. 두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 알려줍니다. 야, 13만 5천 명이다. 우리 이 정도인데 죽을까 겁나면 괜찮다. 가라. 그래서 보내요. 그게 몇 명이 남느냐면 몇 명이 남았습니까? 10,000명이 남았습니다. 그 22,000명이 다 집으로 돌아갔어요. 근데 그것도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이제 물가로 내려가게 합니다. 물가로 내려가 가지고는 어떻게 해요? 그냥 내려가자마자 그냥 무릎을 꿇고 먹는 사람을 한쪽으로 세우고, 그 다음에 어떻게 손으로 이렇게 받쳐가지고 먹는 사람을 한쪽으로 세우고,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300명이 이 물을 손에 모아서 먹는 사람들이 300명, 그 나머지 사람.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택하십니까? 300명을 택하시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많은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습니다. 어떤 해석들이 이제 있느냐면, 그 하나님도 사람을 선택할 때에 이렇게 손으로 해서 이렇게 받아 마시면서 주위를 살피는 그런 조심성이 있는 사람을 원하시는구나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해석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굉장히 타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이건 있었던 이야기라고 하는데요. 왜 취직할 때 면접 시험을 보잖아요. 근데 한 회사에서 면접 시험을 보는데 냉면을 먹게 하더랍니다. 냉면. 그래서 냉면을 이렇게 쫙 주는데 어떤 이들은 냉면을 받자마자 식초하고 겨자를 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냉면을 받자마자 먼저 한 모금 마셔보고 그 다음에 식초와 겨자를 치더라는 거예요. 누가 붙었을까요? 누가 붙었을까요? 한 모금 먼저 마셔보고 그 다음에 겨자와 식초를 치는 사람이 시험에 합격을, 면접에 합격을 했더래요. 저 같은 사람은 합격이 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뭔가 이렇게 사고 깊게 한번 마셔보고 간이 어떻는지 보고 치는 게 사실은 겨자와 어느 정도를 쳐야겠다 하는 조심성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많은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보는 사람이라고 판단이 든 거죠. 근데 뭐 저도 처음부터 그러지 않았습니다. 누가 이야기를 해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마시면서 했는데, 네. 여러분도 냉면 드실 때 꼭 그렇게 하세요. 네. 그래 이제 간을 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때는 겨자하고 식초를 안 칠 때도 있어요. 그냥 딱 간이 맞으면 그냥, 그리고 잘라 먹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먹습니다. 본래 그 냉면 먹는 방법이에요. 여기 뭐 말씀을 전할 때 뭐 냉면 먹는 방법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좀 그렇긴 해서 말씀을 이 정도로 마치겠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아마 300명을 그렇게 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근데 과연 예를 들자면 물을 그냥 들어가가지고 핥아서 먹는 사람이 300명이고, 그 다음에 이게 손으로 받아서 먹는 사람이 그 나머지 사람이다. 그러면 하나님이 과연 어떤 사람을 택했을까? 300명을 택했을 것 같아요. 저는 그 자세보다도 하나님께서 딱 뜻하신 바가 있어요. 하여튼 사람을 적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그 숫자 가지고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하는 고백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자기가 잘났다는 사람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택해서 사용하지 않으세요. 참 낮고 겸손한 사람들을 택하셔서 자기가 높다고 자랑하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근데 보면 이렇게 막 가서 그냥 아무렇게나 먹는 사람보다는 좀 사려 깊게 저렇게 조심성 있게 하는 사람들이 확실히 좀 숫자가 적은 것 같아요. 동의하십니까? <laughs> 300명을 남깁니다. 근데 참 하나님께서는요, 좀 얼마나 참 좋으신 하나님이신지 이 300명 가지고 될까 하는 어떤 우려감이 있을 것 같아서 또 간섭하시는 거예요. 자, 너희들 한번 내려가 가지고는 한번 그 진영에 돌아다니면서 한번 들어봐라. 어떤 이야기가 돌아다니는지. 오늘 말씀 보게 되면은 내려갑니다. 기드온이 내려갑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진영에서 뭐라 그래요? 나 한 병사가 나 꿈을 꿨는데 <laughs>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다 미리 미리 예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딱 갔더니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아니 나 꿈을 꾸었는데 보리떡 하나가 쭉 내려오면서 우리 미디안 그 있는 진영을 다 덮어버렸다. 다 무너지게 해버렸다. 그래 그래? 하면서 뭐 이 꿈 이야기가 막 돌아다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게 뭐냐? 그랬더니 이게 바로 기드온의 칼이다. 하나님의 칼이다. 아니 무슨 보리떡 하나가 무슨 칼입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리떡 같은 인생, 보리떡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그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시는 것과 같이 이 보리떡 하나가 어떤 세상의 칼보다도 어떤 병기보다도 더 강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그 밤에 나팔을 불고 막 300명이 막 내려오면서 항아리를 팍 깨니까 막 불빛이 갑자기 확 비치니까, 안 그래도 지금 보리떡에 대한 막 꿈 이야기도 다 돌아다니고 이거 완전히 우리는 벌써 사기가 다 그냥 죽어 있는 거예요, 거기에는요. 그게 뭐 혼비백산합니다. 자기들이 막 칼로 찌르고 막 난리가 나는 것이죠. 그 어두움 속에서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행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사실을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 보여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근데 보면 계속해서 여러분께서 집에 돌아가셔서 읽어보시면은요, 이 300명으로 인해서 완전히 서로 칼로 죽이고 뭐 혼비백산하고 막 흩어지는 그 이들을 보면서 주위에 있었던 함께하지 않았던 그런 지파들이요, 확 하고 모여듭니다. 그래가지고 합세해가지고는 막 이렇게 섬멸을 시키게 되는데, 나중에 멀리 불구경처럼 이렇게 강 건너 불구경했던 이 그 족속 그 지파들이요, 그걸 보면서 아, 우리도 이제 합세해서 이제 공을 세우겠다. 공을 세우게 되면 자기 전리품들을 또 얻게 되니까 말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도 막 하는데, 이 300명의 군사가 한마디로 말하면은요, arrowhead 효과를 냈다는 거예요. 화살촉 있지 않습니까? 화살에 쐈을 때에 어떤 벽이 있으면 그것을 먼저 탁 뚫고 들어가는 화살촉이 있습니다. 그 arrowhead 효과인데요. 그 가장 아주 날카로운 그 점이 탁 들어가면서 이 화살과 함께 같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300명의 군사의 그 순종을 통해서 이 무찔러지는 그 미디안을 다시 이렇게 완전히 섬멸하기 위해서 함께 많은 그 지파들의, 특별히 에브라임 지파 같은 경우에서는 그 오벳이라고 하는 그 장군이 있어요. 미디안에 아주 지독한 장군이 있습니다. 그를 이제 죽이고 하는 그런 작전들과 또한 그 전투들의 이야기가 쭉 나오게 되는데요. 아무튼 300명의 그 소수가 이 한 그 모든 지파를 어떻게 해요? 결집시키는, 함께하게 하는 그런 효과를 내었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 하실 때에 태어날 때부터 정말 막 체구가 건장하고 막 용맹 있고 막 겁없는 그런 사람들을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 부족한 사람이라도 그 사람을 선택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를 통하여서 고백하게 하시기 위해서, 또한 그런 소수자들을 통해서 여러분 그 소수자의 그 순종을 통해서 공동체 전체가 결집하게 되는 그 놀라운 효과를 또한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과 300명을 통하여서 역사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쁜우리교회의 부흥이라고 하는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는 영적 전쟁에 있어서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많은 사람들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정말 순종 낮은 자리에서 주님의 부르심에 응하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를 통하여서 역사하시면서 하나님께서 하셨고 하나님께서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소수를 통해서 역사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믿음 가지고 우리가 더욱더 우리 가진 거 없어요. 저 연약해요. 저 몸에 병이 들었어요. 저에게는 영향력이 없습니다. 그것이 결코 핑계가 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기드온을 사용하셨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정말 소시민과 같은 우리, 후기 현대사회라고 하는 정말 자기의 옳은 대로 행하고 있는 또한 물질 만능주의의 그 모든 세파 속에서 우리는 참 작은 소시민으로 살아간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다면, 사용하신다면 여러분, 이 모든 영적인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기드온에서 300명의 용사, 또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반추해 봅니다. 너무나 부족합니다. 미흡합니다. 정말 우리는 믿음과 용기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셔서 열심히 우리를 향하여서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또한 사명 주시고 간섭하시고 역사하여 주심을 믿음의 눈으로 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통하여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무엇인지, 그것이 아무리 작은 일이라고 할지라도 그러나 그것이 애로 효과를 통하여서 더 큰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믿음 가지고 우리가 용기 가지고 주님 앞에 순종하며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더 우리 기쁜우리교회 공동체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이 거칠은 이 세상, 정말 파고가 높은 이 세상에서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